옛날 옛적 한국 경상북도 영천에는 한적한 마을이 있었다. 이 마을의 이름은 별빛 마을이었다. 그 이유는 밤하늘을 가득 메운 수많은 별들이 마을 전체를 은은하게 비추기 때문이었다. 별빛 마을은 그 아름다운 풍경과 더불어 수많은 전설을 간직한 곳으로 유명했다. 마을 사람들은 매년 가을 별빛 축제를 열었고 많은 사람들이 이 축제를 보기 위해 먼 곳에서 찾아오곤 했다. 별빛 마을에는 은별이라는 이름의 소녀가 살고 있었다. 은별은 별을 보는 것을 무척 좋아했다. 그녀는 매일 밤 마을 언덕에 올라가 별을 보며 소원을 비는 것이 일상이었다. 은별은 늘 별들에게 특별한 모험을 하고 싶다고 빌었다. 어느 날 밤 은별이 언덕에서 별을 보며 소원을 비는 그 순간 하늘에서 유난히 밝은 별 하나가 떨어졌다. 은별은 깜짝 놀랐지만 용기를 내어 별이 떨어진 곳으로 다가갔다. 별이 떨어진 곳에는 작은 구슬 같은 물체가 빛나고 있었다. 은별이 그 구슬에 손을 대자 신비한 힘이 느껴졌다. 그 순간 구슬 속에서 작은 요정이 나타나 은별에게 감사 인사를 전했다. 요정의 이름은 루미였고 자신은 별나라의 수호자라고 소개했다. 루미는 은별에게 고마움의 표시로 소원을 하나 들어주겠다고 했다. 은별은 고민 끝에 별빛 마을과 영천의 비밀스러운 장소들을 모험할 수 있게 해달라고 부탁했다. 루미는 은별의 용기를 칭찬하며 마법의 능력을 부여했다. 이로써 은별은 별빛 마을과 영천의 여러 신비한 장소들을 여행할 수 있게 되었다. 첫 번째로 은별은 달빛 호수로 향했다. 이 호수는 달이 비출 때마다 신비한 물결 무늬가 호수 위를 춤추듯이 움직여 영천에서 가장 아름다운 장소로 손꼽혔다. 은별은 그곳에서 달빛의 정령을 만났고 달빛의 정령은 은별에게 조화와 평화의 상징인 달빛 목걸이를 선물했다. 두 번째 여정은 마을 뒷산에 위치한 고요한 숲으로 이어졌다. 이 숲은 조용하고 평화로우며 나무들 사이로 햇살이 부드럽게 스며드는 장소였다. 은별은 숲에서 자연의 영혼인 시르를 만나 자연과의 교감을 통해 마음의 평안을 얻었다. 은별의 마지막 여정은 영천의 가장 높은 봉우리 별의 탑이었다. 이곳에서는 밤하늘의 별들과 이야기를 나눌 수 있다는 전설이 있었다. 은별은 루미의 도움으로 별의 탑에 오르게 되었고 그곳에서 별들에게 자신의 꿈과 희망을 이야기했다. 별들은 은별의 이야기를 듣고 그녀의 삶의 축복을 내렸다. 모험을 마친 은별은 별빛 마을로 돌아왔고 그녀의 이야기는 마을 사람들 사이에서 전해 내려오며 큰 감동을 주었다. 은별의 진정한 소원은 마을 사람들 모두가 행복하게 지내는 것이었다. 루미는 은별의 순수한 마음을 느끼고 별빛 마을의 영원한 번영을 기원하는 마법을 걸어주었다. 그 후로 별빛 마을은 늘 행복과 풍요로 가득했고 은별의 이야기는 영천의 전설로 남아 오늘날까지 사람들의 마음속에 전해지고 있다.
두 번째 이야기. 옛날 옛날 강원도 횡성이라는 고요하고 아름다운 마을에 아주 용맹스러운 용 해룡이 살고 있었습니다. 해룡은 물을 다스리는 능력을 가지고 있어 가뭄이 들면 비를 내리게 하고 홍수가 나면 물길을 틀어 마을 사람들을 지켜주곤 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해룡을 매우 존경하며 소중히 여겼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마을에 한 노인이 찾아와 이야기했습니다. 저 북쪽 산 너머로 새 내기들이 나타나 마을을 위협하고 있다오. 마을 사람들을 가만두지 않겠다고 소문에 들렸소. 새내기란 세 명의 고약한 요괴로 교활하고 장난치기를 좋아하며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라면 무엇이든지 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걱정에 휩싸였고 해룡은 이것을 도저히 두고 볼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해룡은 쇳내기들을 직접 만나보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는 고요한 산길을 따라 북쪽으로 향했고 드디어 쇳내기들이 살고 있는 어두운 동굴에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해룡이 굵은 목소리로 외치자 동굴 안에서 매우 소란스러운 웃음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아, 여기 마을에 용이 찾아왔군. 새내기들의 우두머리인 쇳내기의 셋장이 희죽이며 나왔습니다. 우리가 이 동네를 접수할 거라는 소문 다 듣고 왔다며. 그리곤 다른 두 요괴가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해룡은 위엄있게 말했습니다. 이 마을 사람들은 네 놈들이 다치게 할 수 없어. 이곳에서 떠나게나. 새내기들은 이 말을 듣고 크게 웃었습니다. 우리를 그렇게 쉽게 내쫓을 수 있을 줄 알았다면 큰 오산이지. 해룡은 그의 능력을 시험하며 우렁찬 물의 외침을 시도했습니다. 하늘이 시커멓게 변하고 천둥이 울리기 시작하자 새내기 중 하나가 조금 당황한 얼굴을 했습니다. 그러나 셋장은 손을 흔들며 흠, 이런 시골뜨기 용하고는 싸울 필요도 없어. 더 재미있는 계획이 있으니까 기다려봐. 하고는 새내기들은 뒤로 물러섰습니다. 해룡은 다시 마을로 돌아와 마을 사람들에게 소식을 전했습니다. 새내기들이 쉽게 물러가지 않을 것이다. 하지만 그들이 어떤 계획을 세우는지 나는 두렵지 않습니다. 모두 힘을 합쳐 대비해 봅시다. 마을 사람들은 존경스럽고 믿음직한 해룡의 말을 들은 뒤 그와 함께 대비책을 마련하기 시작했습니다. 며칠 후 새내기들이 마을 근처 숲길에서 사람들을 괴롭히기 시작하자 해룡과 마을의 사람들은 긴 준비 끝에 쇳내기들을 압박했습니다. 마을의 지혜로운 장로는 해룡과 논하여 쇳내기들을 유인할 함정을 설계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그날 숲속으로 요란스러운 함성과 함께 쇳내기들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함정에 걸린 쇳내기들은 아무리 발버둥 쳐도 빠져나올 수 없었습니다. 해룡은 다시 한번 위엄있게 외쳤습니다. 이제 마을을 떠나거라. 네 놈들이란 다시 이곳에 발을 들이지 못할 것이다. 셋장은 울상을 짓고 말했습니다. 우리가 물러나마. 그러나 언젠가 다시 돌아올 것이야.
그때는 더 큰 힘을 가지고 올 거라고 마을 사람들은 서로 기쁘게 껴안으며 해룡에게 감사를 표했습니다. 그리고 횡성은 다시 평화로워졌고 사람들은 해룡의 용맹과 지혜를 오랫동안 전설처럼 전해 내려가게 되었습니다. 이로부터 횡성의 사람들은 더욱 자연과 조화를 이루면서 살게 되었고 해룡은 하늘에서 그들을 항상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결국 마을 사람들은 서로의 믿음과 결속이 모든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다는 교훈을 얻었고 해룡과 함께 영원히 평화를 누리며 행복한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한국의 아름다운 산속 마을 무주에는 신비로운 전설이 전해 내려오고 있었습니다. 이 마을은 산의 정령들과 사람들이 평화롭게 공존하며 별빛처럼 반짝이는 비밀의 보석이 숨겨져 있다는 이야기였습니다. 마을의 중심에는 청명호라는 작은 연못이 있었습니다. 매일 밤하늘에 별들이 연못에 비치면 물은 별빛으로 황홀하게 반짝거렸습니다. 이곳은 마을 사람들에게 신성한 장소로 여겨졌고 특히 보름달이 뜨는 밤이면 정령들이 나타나 춤을 추며 축제를 벌이는 장소로 알려져 있었습니다. 어느 날 소년 수혁은 그의 할아버지로부터 이 전설을 듣게 되었습니다. 할아버지는 그에게 별빛 연못 깊은 데에는 특별한 보석이 숨겨져 있으며 그 보석은 무주의 무한한 행운과 번영을 가져다 줄 수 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나 보석을 찾기 위해서는 정령들의 허락을 받아야 하며 순수한 마음과 용기를 가진 자만이 그것을 가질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수혁은 보석을 찾고 싶은 마음이 간절했습니다. 그는 낮에는 숲을 탐험하며 동물들과 친구가 되었고 밤이 되면 별을 바라보며 그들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그가 점점 자연과 교감하며 마음을 비우게 되자 어느 날 밤 꿈속에서 정령들의 목소리를 듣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수혁에게 별빛 연못의 비밀을 알려주겠다고 했습니다. 다음 날 수혁은 용기를 내어 청명호로 향했습니다. 보름달이 떠오른 순간 연못은 더욱 찬란하게 빛났습니다. 수혁은 가슴 떨리는 마음으로 연못가에 다다랐고 그 순간 연못 속에서 환상적인 빛이 솟아오르더니 아름다운 정령들이 나타났습니다. 그들은 수혁의 순수한 마음을 시험했고 그는 기꺼이 그들의 모든 질문에 진실하게 답했습니다. 정령들은 그의 진실함을 인정하고 별빛 보석을 받을 수 있는 자격을 주었습니다. 수혁은 연못 속으로 손을 뻗어 빛나는 보석을 마주하게 되었고 그의 손에 닿는 순간 보석은 산화되어 그에게 힘과 지혜를 주었습니다. 수혁은 마을로 돌아와 그 힘을 이웃을 돕고 마을의 번영을 위해 사용하였습니다. 무주는 시간이 흐른 후에도 여전히 정령들과 사람들의 조화로운 삶을 유지했으며 수혁의 용기와 순수함은 후대에 오래오래 전해졌습니다. 그리고 오늘날까지도 청명호는 무주의 주민들과 방문객들에게 신성한 장소로 남아 밤하늘의 별을 바라보며 소원을 비는 곳이 되었습니다.
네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풍요로운 들판과 맑은 강이 흐르는 한국의 나주 지역에 특별한 마을이 있었다. 이 마을은 황금 복숭아로 유명했는데 이 복숭아는 한 해에 단 한 번 하늘의 별들이 가장 밝게 빛나는 날에만 수확할 수 있었다. 복숭아를 한 입 베어 물면 입안 가득 황금빛 달콤함이 퍼지고 피로가 사라질 뿐만 아니라 마음의 근심도 함께 씻겨 내려가 마을 사람들은 이를 축복이라고 여겼다. 마을의 한가운데 그림 같은 연못이 있었고 그 연못에는 매년 여름이면 아름다운 연꽃들이 피어났다. 마을 사람들은 이를 신성히 여겼으며 연못 근처에는 마을을 수호한다는 전설 속에 연꽃 소녀 이야기가 전해져 내려왔다. 연꽃 소녀는 오랜 옛날 이 땅에 내린 천상의 아이로 마을이 위기에 처할 때마다 연못 속에서 나타나 마을을 지켜준다고 했다. 어느 해 여름 마을에는 가뭄이 찾아왔다. 하늘은 잿빛으로 변했고 연못은 말라가며 연꽃은 제대로 피우지 못했다. 복숭아 나무도 황금 복숭아를 맺지 못할 위기에 처하게 되었다. 마을 사람들은 번영과 행복을 위해 연못 앞에 모여 기도를 올렸다. 기도가 끝나갈 무렵 연못에 기적이 일어났다. 작고 여린 별빛이 하나둘 모이더니 그곳에서 연꽃 소녀가 모습을 드러냈다. 그녀는 하늘에서 받은 연꽃 황관을 쓰고 있으며 계절의 여신처럼 고요함과 아름다움이 넘쳐 흘렀다. 소녀는 마을 사람들에게 다가가 부드러운 목소리로 말했다. 걱정하지 마세요. 연못의 물은 하늘에서 흐르고 하늘은 우리의 마음을 듣고 있어요. 그날 밤 하늘은 소나기를 내려주었고 마을은 다시금 생기를 되찾았다. 연꽃 소녀는 연못으로 돌아가며 황금복숭아 수확일이 다가오고 있음을 다시 한번 일깨워줬다. 마을 사람들은 모든 것이 다시 정상으로 돌아온 것에 감사하며 축제를 열었다. 연못 옆에서 연꽃 소녀를 기리며 그들이 받은 축복을 노래했다. 그리하여 마을은 그 이후로도 매년 풍요롭게 황금 복숭아를 수확하며 연꽃 소녀의 이야기를 전승했다. 사람들은 그녀의 존재에 대한 믿음을 간직하며 서로 돕고 화합하며 살아가고 있었다. 나주의 황금 복숭아와 연꽃 소녀의 이야기는 그렇게 이 마을의 가슴 속에 영원히 새겨졌다.